특기가 갈비뼈 뽀개기랍니다.
그럼 이제 붙은 상태에서 앞선 경기에서 보여줬던 것 같은 그런 바디 훅이 굉장히 좀 위력적이다라는 얘기인데요.
네. <laughs> 자, 헤비급입니다. 눈을 떼시면 안 됩니다.
헤비급은 말 그대로 원펀치로 끝이 날 수 있습니다.
네. 잽으로 쭉 찔러줍니다. 김성천. 어로 살짝 붕 떴습니다. 박지훈. 오, 박지훈 밀고 들어옵니다. 킥. 캐치가
자, deep kick에서 잡았습니다만 얼른 발을 빼면서 inside low kick, 그리고 calf kick이었죠.
오! 박지훈이 펀치로 카프킥에게 카운터를 겁니다. 빠르네요. 그러나 김성천 로우 스피디합니다.
Calf kick이 아니라 아까 그것은 oblique kick이라고 봐야겠네요. 무릎 위를 쳤죠.
<laughs> 그렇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네.
Calf kick은 그 이후에 지금 조금 전에 하나 나왔었고요.
네.
Oblique kick에 대해서 지금 좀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금지입니다. 맥스FC에서는. 자, 밀고 들어갑니다. 박지훈. 우. 오! 좋습니다.
둔탁한 low kick.
김성천. 우. 카운터로 긁습니다. 박지훈. 자, 밀고 들어갑니다만 돌려냅니다. 오, 펀치 좋습니다. 김성천. 눈이 좋네요. 자, 잽. 잘 받아줍니다. 오!
돌면서 빠져나갔는데 거기에 이제 low로 공격을 가해주는 박지훈 선수입니다.
네. 전적이 많지 않은 중량급 선수들임에도 불구하고 움직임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
라운드 종료 10초 전.
킥. 자, <laughs> 날아가듯이 끝나는, 날아가듯이 날아가 버린 첫 라운드였습니다.
자, 1라운드 종료됐네요.
자, 어찌 보셨습니까? 이번 라운드?
일단 박지훈 선수가 초반에 좀 앞으로 압박을 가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김성천 선수가 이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oblique kick 이후에 이제 주의를 받긴 했습니다만 calf kick 조금은 좀 그런 면에서는 종합적인 느낌의 킥으로 응수를 하면서 타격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요.
네. 예. 네.
일단 맥스 퍼스트리그에서는 oblique kick, 소위 말하는 무릎 관절 위를 위해서 찍어 누르듯이 차는 공격은 이제 반칙이죠.
네. 네.
Second out.
예, 아무래도 큰 부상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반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 자, 펀치로.
미들 좋았습니다. 앞으로 밀고 나가는.
오, 좋습니다. 김성천. 오,
지금은 이제 머리로 이제 저돌적으로 돌격하듯이 밀어붙이면서 앞으로 밀고 나왔어요.
예, 무슨 스모 선수들이 <laughs> 전진하듯이 밀고 나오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오, 로우 좋습니다. 묵직합니다. 김성천. 자, 펀치. 오, 카운터로 긁어줍니다. 박지훈. 오, 펀치. 오, 좋습니다. 오, 그렇죠.
지금 이제 일단 소위 말하는 일본 쪽에 이제 무도에서들 흔히 말하는 몸을 쓰면서 들어오는 사바키라고 하죠.
네네네.
상대가 나오는 타이밍에 자기 몸으로 이렇게 딱 길을 막아주면서 하는 그런 모습에 조금 능한 모습이네요.
예. 네. 카운터로 받습니다. 박지훈. 김성천 압박합니다. 아, 킥을 안 넣어줍니다.
자, 저렇게 해서 앞으로 가다가 상대 선수가 코너 포스트 쪽에 가면은 박지훈 선수는 저렇게 머리를 앞으로 하면서 어깨로 이제 상대 선수를 꽂아 넣고 공격하는 그런 모습들이에요.
네. 오, 아이. 자, 훅 크게 빗나옵니다.
라운드 종료 10초 전.
자, 톡톡톡 걸립니다. 오, 펀치로 러쉬 갑니다.
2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자, 박지훈 선수가 조금 앞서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몸으로 이제 코너 포스트 쪽으로 밀어붙이면서 점수를 좀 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2라운드는 1라운드에 비해서는 약간 소강 상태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확실히 대표님 말씀대로 박지훈 선수가 몸을 이용해서 상대를 그 압박을 같이 걸어주면서 공격을 한다고 할까요? 그게 상당히
네, 나오는 타이밍에 펀치 하나 밀고 그 다음에 어깨로 해서 머리 앞으로 들이밀면서 이제 몰아붙이니까 체구가 크고 또 그 정도로 밀려면 뒤로 좀 밀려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를 굉장히 포스트 쪽에 있을 때 해서 상대를 꽂아놓고 이제 공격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그렇죠. 네.
라운드 3.
자, 의외로 중량급 테크니션 간의 대결이 돼버렸습니다.
<laughs> 네.
자, 김성천의 로우 킥 타이밍을 이용해, 아, 김성천 좋습니다.
자, 몰아붙이죠.
아우, 좋습니다.
자, 카프 킥 좋습니다.
그러나 오이! 펀치와 하이킥 콤비네이션 박지훈 대단합니다. 그러나 김성천 로우. 자,
자, 지금도 카프 킥 관련된 부분에 주의 하나.
네. Oblique kick 비슷하다고 보신 걸까요?
네네네. 근데 저것도 아마 본인이 이제 계속해서 수련을 해온 부분이면 자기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 방금 지금 또 나갔기 때문에
아, 경고로 가나요?
네. 본의 아니게 지금 oblique kick이 나왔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 경고로 마이너스 1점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건 큰데요. 네. 이게 종합을 같이 하는 사람들의 버릇이라고나 좀 할까요? 네. 이런 경우가 조금씩은 있는데요. <laughs>
네, 근데 중량급 종합에도 요즘 또 oblique kick은 많이는 안 나오거든요.
네. 오, 위험했습니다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성천 쭉쭉 밀고 들어옵니다. 오, 좋았습니다. 뒷킥. 펀치. 아, 그러나 피해버립니다. 박지훈. 저 살짝 흔들립니다.
자, 지금 오히려 좀 들어가다 약간 무릎으로 밀어내는 과정에서 본의 아니게 지금 역으로 지금 치는데 그냥 진행하네요.
오, 슈퍼맨 펀치. 아, <laughs> 오, 지금 살짝 걸렸습니다. 박지훈 계속.
아, 지금도 박지훈 선수 머리 들이밀면서 이제 마치 황소처럼 이제 돌진하는 그런 모습이었죠.
네. 아,
모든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잠시 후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불완전 연소의 판정 게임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됐는데요.
이렇게 되면 아까 받은 마이너스 1점이 좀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좀 아쉽게 됐습니다. 김성천 선수 입장에서는요.
자, 자원봉사자 및 진행요원들 본부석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곧 판정 발표가 있겠습니다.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판정은 3대0 정승.
자, 박지훈 선수가 꾸준히 압박을 통해 밀어낸 결과 3대0 판정으로 3승째, 프로 커리어 3승째 승리를 거두고 퍼스트리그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